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팔천만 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비트겟으로 재미보고 있는 코인노트입니다. 요즘 수수료 환급을 받고 있어서 이걸로 시드도 높이고 지출도 아끼고 정말 행복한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 다른 분들도 저처럼 효율적인 거래를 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이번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환급 서비스 플랫폼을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선물 거래할 때 수수료가 발생하는데 이게 은근 신경 쓰이거든요. 저처럼 매매를 자주 하고 큰 시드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더욱 그럴 텐데요. 저는 요즘은 환급을 받고 있답니다. 할인율도 높지만 환급률도 높은 편이라서 인원 마감이 다가오고 있는 거래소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빨리 가입한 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의 페이백 계정 가입 후 비트겟 거래를 진행하면 환급을 받을 수 있는데요. 요즘은 카드도 쓴 만큼 마일리지로 돌려주는 혜택이 인기죠. 그런 것처럼 이제 수수료도 환급 받을 수 있답니다. 그것도 환급률이 꽤 큰 편이라 목돈 마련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저는 테더맥스에서 받은 환급액으로 다시 시드에 투자하기도 하고 급매가 필요할 때도 환급 신청해두고 그걸 받아서 쓰기도 합니다. 은근 유용하죠. 우리가 내는 거래 수수료도 캐시백이 된다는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데요. 하루라도 더 빨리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우선 어그로가 아닌지 제가 먼저 이용해보고 확인을 거친 후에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서야 영상을 공유하게 됐는데 그래도 지금부터라도 수수료를 페이백 받는다면 남들보다는 손해를 덜 볼 수 있는 거죠. 테더맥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자면 여러가지 거래소가 있는데 기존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곳도 있고 신규 제휴 거래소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비트겟을 이용했어서 테더맥스 가입 후에 바로 이용을 했었는데 계정이 있는 사람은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가이드를 살펴보고 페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자면 페이백을 받기 위한 자격은 딱 하나뿐인데 테더맥스 페이백 계정으로 신규 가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기존 계정이 있는 사람도 다른 인증으로 다시 가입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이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페이백 계정으로 신규 가입만 해도 수수료 환급받는 것에는 어려움이 없답니다. 게다가 제휴 거래소마다 혜택이 조금씩 달라서 처음 사용해보는 거래소라면 이런 것들을 비교하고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기존 거래에서는 우리가 내는 수수료를 거래소가 다 가져가고 거래소에서 추천인에게 referral 수익을 지급해주는 거라 우리가 내는 수수료는 거래소와 추천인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테더맥스의 경우 똑같이 우리가 낸 수수료를 거래소와 테더맥스가 나눠 가지는 건 기존 추천인 수익 구조와 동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에서 추천인에게 줘야 되는 referral 수익을 다시 우리에게 되돌려주고 있는 거랍니다. 그래서 테더맥스 거래 이용 시 추천인 코드에 테더맥스를 적고 진행하면 그 수수료가 다시 돌아오고 있어서 우리에게 환급을 해주는 추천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고 이해하기 편한 구조라서 저희가 더 내야 되는 시스템도 일절 없고 일반 거래랑 똑같이 하면 된답니다. 추천인 코드에 적은 테더맥스가 referral 수익을 그대로 트레이더에게 되돌려주는 것과 다름이 없어서 가입자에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수수료를 받지 않던 기존의 거래 구조에서 이제는 수수료를 일부 페이백 받는 구조로 변한 거죠. 그래서 저희처럼 비트겟을 이용하는 트레이더에게 테더맥스는 필수랍니다. 기존에 비트겟을 쓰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거래소보다 약간 수수료가 높은 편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이제는 payback을 받고 있어서 다른 거래소랑 비교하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심지어 테더맥스에서 운영되고 있는 다른 거래소들보다 수수료 페이백률이 높아서 벌써 인원 마감으로 달려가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아직은 가입이 가능한지라 수수료 할인율과 페이백률이 높은 곳을 원하신다면 지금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 무려 오십사 퍼센트를 페이백해주는데 수수료를 낼 때 오십 퍼센트 반값 할인까지 해주고 있어서 정말 대박 조건이거든요. 저도 여러가지 서비스를 비교하고 테더맥스에 정착했습니다. 이제 막 선물거래 시작하신 분들도 수수료 낭비하지 마시고 테더맥스에서 거래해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인노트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